퉁퉁퉁사후루 제117화 음악의 무기를 깨우다. 이건 내 안에서 울리는 소리. 이건 그냥 음악이 아니야, 힘이야. 내 안에 숨어있던 무기. 이게 나의 음악 무기. 연주하면 싸울 수 있는 건가? 그렇다면 시험해 볼게. 우와. 진짜 힘이 나왔어. 하지만 제어가 잘 안 돼. 멈춰, 멈추라고. 내 마음이 흔들리면 음악도 흔들려. 마음을 고요히, 음악은 내 안에서. 이제 제 힘을 알겠어. 음악은 나의 검이자 방패야.